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사 장 삼 절에서 오 절 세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아멘. 우리는 지난번에 주께로부터 직임과 사명을 맡은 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충성이라고 배웠습니다. 충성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일을 맡기신 주인에게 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즉 충성은 일을 맡긴 분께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충성은 제멋대로 행동하지 않고 항상 주인의 지시에 철저하게 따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말합니다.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여기서 판단 또는 심판이라는 단어의 원어는 아나크리노라는 뜻인데요. 아나크리노라고 하는데 평가라는 뜻이에요. 즉 바울은 나를 최종적으로 평가하실 분은 주 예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즉 주님이 최종 평가자라는 말씀이 그보다 앞서 판가, 판, 판단하거나 평가하는 것은 그것은 맞지 않아요. 즉 주님만이 최종 가장 옳게 평가하시는 분이세요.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우리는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보지 못합니다. 사람의 마음속 깊은 동기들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예수께서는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리니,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여기서 칭찬은 원어로 에파이노스로서 공정한 평가를 내린 후에 그에 따라 내리는 보상을 말합니다. 이것이 정의예요. 교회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는 공정한 평가를 내린 후에 그에 따라 직분을 맡겨야지 됩니다. 그것이 보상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의 복음 사역자들은 일반적으로 주변 사람들에 의해 부당하게 높이 평가되거나 또는 부당하게 평가절하됩니다.
제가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제가 받아야 할 그 대우보다 부당하게 더 많이 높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저를 잘 알지 못하는 저 멀리 있는 사람들은 가끔 보면 이메일 보는데 무슨 천사에게 쓰는 것처럼 보내요. 부당하게 너무 높이 평가되는 것이. 그러나 반면에 복음을 멸시하는 자들은 굉장히 악하게 또 평가를 합니다. 한심하고 굉장히 그 과거에 속해 있는 현대를 따라가지 못하는 무슨 여성 안수나 반대하는 동성애나 반대하는 구태연한 아주 악한 평가들을 내려요. 하지만 주의 종들은 사람들의 평가에 너무 개의치 말고 충실하게 주 예수께서 맡긴 직무를 수행해야 합니다. 그것이 충성이. 그러면 마지막 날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과 수고를 최종적으로 공정하게 평가하시고 그에 따른 영원한 상을 내리실 것이. 그러므로 바울은 사람들이 그에 대해 판단하는 것에 대해 크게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는 어떤 사람들에게는 한없는 존경과 사랑을 받았어요. 가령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바울에게 눈이라도 빼어줄 정도로 그를 존경하고 사랑했어요. 그러나 바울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조롱과 멸시를 받았습니다. 심지어 처음에는 사랑을 받다가 나중에는 배신과 버림을 당한 적도 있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도다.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음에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라. 그러므로 사람들의 판단은 수시로 바뀌고 그들의 판단은 제각기 다르며 또한 반드시 옳은 것도 아니고 또한 궁극적인 것도 아니기에 그들의 비난 또는 갈채에 큰 비중을 두지 않는 것이 지혜예요. 특히 주의 종들은 제일 중요한 것이 사람들이 나를 뭐라 할까? 그거는 그렇게 큰 내용이 아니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평가만이 최종 평가입니다. 영원한 영광이. 둘째로 바울은 자기 자신에 대한 판단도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자기가 신앙 양심에 따라 살았더라도 인간의 마음과 죄가 대단히 간교하고 스스로 자기 기만에 빠져 속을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에 내 자신에 대한 나의 판단도 신뢰할 것이 못 된다고 여겼어요. 그러므로 바울은 오직 그리스도의 판단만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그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 주의 판단 기준이 무엇인지를 계속 확인하며 살았습니다. 여러분, 여성들에 대한 주님께서의 큰 칭찬을 하는 판단 기준이 뭔지 아십니까?
남편에게 순종하는 거라는 거 알고 계세요? 값진 딸이다. 하나님 앞에 값진 딸이다. 평가 기준이 여러 번나 틀립니다. 이 바울은 계속 그리스도의 판단 기준을 찾아갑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 주의 판단 기준, 평가 기준이 무엇인지를 확인하며 살아갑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을 통해 율법으로 죄를 알았고 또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도 오직 성령을 통해 복음 안에서 알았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성령의 조명하심을 의지하며 나를 최종적으로 심판하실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복음 앞에서 자신을 살피며 자신의 성품과 삶을 맞추려 최선을 다했어요. 최선을 다하는 기준이 하나님의 기준이란 말씀이. 제가 볼 때는 사역자를 지금까지 목회자로 볼 때 어떤 사람은 정말 최선을 다하는데 기준이 자기가 기준이에요. 그래서 잘 해보려고 해서 자기가 칭찬받으려고. 그는 자기가 잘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 공동체의 이 균형을 깨트리는 것이죠. 이 그리스도의 복음 앞에서 자신을 살피며 오직 그리스도와 주 하나님을 의식하며 주께 충성했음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심판하실 날을 이미 정하셨어요. 그날이 되면 모든 사람이 그들이 행한 대로 평가받을 것입니다. 심판의 날에 하나님과 그리스도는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것이, 불신자들은 지옥 불못으로 판결받을 것이고 그들이 영원히 당할 고통의 깊이는 그들이 이 세상에서 살 때의 죄악과 비례할 것이. 여러분, 악인들도 그들이 받을 고통의 질이 다르다는 사실을 엄청나게 다를 것입니다. 불신자지만 그나마 양심대로 산 자들, 불신자지만 마귀를 방불케 하는 악한 자들의 그들이 영원히 받을 형벌은 극과 극으로 다를 것이. 반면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신자들도 평가를 받을 것입니다. 그들은 오직 그리스도의 공로 덕분에 새하늘과 새 땅의 시민으로 인정받을 것이지만 그들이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누릴 영광은 이 땅에서 그들이 믿음으로 행한 행위에 따라 결정될 것이. 이 땅에서 불구로 태어나고 가난하게 태어나고 온갖 업신을 당하면서 살지, 살지라도 그리스도의 기준에 따라 충성스럽게 이 짧은 인생을 살아간 자들에게는 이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영광이 공의롭게 그들에게 주어질 것이.
그러므로 주님께서 정하신 때가 되면 모든 감추은 것들이 다 드러날 것입니다. 사람들의 깊은 동기와 뜻이 다 드러날 것이에요. 그리고 선한 동기와 믿음으로 주 예수님을 따라 순종한 자들마다 하나님께로부터 영원한 칭찬을 얻게 될 것이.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나 큰 자나 죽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행위가 하나하나 다 기록되어 있고 그 행위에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더라. 그러므로 우리는 호흡이 마치는 그날까지 주 예수님과 하나님께 칭찬받을 일들이 어떤 것들인지 따지며 살아야 합니다. 이는 우리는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로서 우리의 주인 되시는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헤아리며 살려는 마음을 가질 수 있고 그 주님의 기준을 성경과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알 수 있는 거듭난 자들이기 때문이에요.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원어대로 번역하면 그들의 마음의 동기는 사람에게 칭찬받으려 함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께로 칭찬받으려는 그 마음을 가지고 사는 자들이 거듭난 자들이라. 주 예수께 충성하는 제자들은 최종적으로 최후 심판의 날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칭찬을 받기 위해 잠시 머무는 이 땅에서 철저히 성실하게 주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가증스럽게 여기는 것이 무엇이며 주께서 실망하시는 때가 언제이고 언제 가장 기뻐하시는지를 찾아내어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고 주의 심판의 날에 영원한 칭찬을 듣고 무한한 영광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주의 최종 평가의 날을 바라보며 그날을 늘 준비해야 합니다. 그러한 신자가 슬기 있는 다섯 처녀처럼 주를 맞이할 등과 기름을 준비한 신가, 신자인 것이. 그러면 어떻게 준비해야 합니까? 기록된 말씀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알고 그 뜻을 실행하기 위해 부지런히 말씀을 연구해야 합니다. 말씀에 문외한은 시작조차를 할 수 없어요.
말씀은 대단히 위험한 병기이기 때문에 말씀으로 교만하게 되면 마귀의 도구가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모르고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말씀을 겸손하게 대하면 가장 이 말씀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중 하나가 겸손이라는 사실을 발견할 것이에요. 우리는 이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의 뜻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는 세상의 윤리나 도덕 기준으로 우리를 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또는 사회나 여론이나 이 세상의 기준으로 우리 자신들과 교회를 평가해서도 안 돼요. 오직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불쾌하게 여기시는 것이 무엇인지 율법과 복음을 통해 확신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옳게 여기심을 입어, 하나님께로부터 옳게 여기심을 받는 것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자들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을 기쁘게 하지 말고 오직 우리 마음을 시험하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 합니다. 우리는 특히 우리 깊은 의도 속에 사람의 영광을 구하려는 것이 있는지 점검해야 돼요. 왜냐하면 사람의 영광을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과 정반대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나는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보았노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너희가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무서운 말이에요. 자기의 영광을 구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예수님의 이름을 이용해 먹는 것이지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살지 않는다는 것이. 그러나 얼마나 우리가 쉽게 자기 영광을 구하며 예수님의 원수가 되고 복음을 방해합니까? 그러니 주의 최종 평가의 날에 무슨 상을 받겠어요? 사람에게 영광을 구하려고 기도하는 자들, 사람에게 영광을 구하려고 금식하는 자들, 사람에게 영광을 구하려고 구제하는 자들, 그 누구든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상이 없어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칭찬만을 바라며 이 세상에서 당하는 박해를 이상히 여기지 않아야 하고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이, 이는 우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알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주의 최종 평가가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은 진리 중에 진리예요. 최종 평가가 있어요. 그리고 주님의 아름다운 교회들은 주님의 뜻에 따라서만 교회를 평가하며 인도해 나갈 때 그 교회는 예수님의 터 위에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될 것이. 그러나 무슨 세상적인 거 가지고 뭐 무슨 세상에서 뭐 훌륭한 사람이니까 교회에서도 막 높여주고 기준을 세상 기준으로 가져오는 순간 교회는 세속화 될 것이겠죠. 그리고 이 최종 평가 이후에 각 사람이 받게 될 형별, 형벌과 영광이 크게 차이가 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나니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이 하늘은 영원한 것을 상징하고 있어요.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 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 교회 중에 보면은 어리석은 악한 종들 중에는 상을 가르치지 않는 목사가 있어요. 이 세상에서도 등급이 많은데 하나님 나라 가서 등급이 있으면 그게 얼마나 불의한 것이냐. 그거는 굉장히 악한 이야기. 이 세상에서 억울하게 살았던 사람들은 보상 어디서 받습니까? 태어날 때부터 불구로 태어나고 그냥 열악한 가정에서 그냥 업신여기며 살았는데 그들에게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갔을 때 아무것도 없다면 바울 같은 경우는 뭐가 되고, 이 세상에서 아무렇게나 죄만 짓고 살다가 어쩌다 예수님 믿고서 동일하게 거기서 영광을 얻는다면 그것이야말로 불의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이러므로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예수님의 영원한 평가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이 그러기 때문에 더욱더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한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견디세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같이 거품 물고 싸우지 말고 복음으로 인하여 악한 일들을 당할 때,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예수님 말씀이 상이 커요. 언제? 복음을 위하여 박해받아도 인내하고 참으면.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 있을지라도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즉 가르치는 자의 큰, 그가 큰 상을 받을 수 있는 길은 행하며 가르쳐야 돼요. 말로만 가르치지 말고 그가 가르친 그대로 본인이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을 수 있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즉 영광이 동일하지 않다는 것이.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곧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판결자가, 평가자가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무엇을? 의의 면류관을. 왜? 평가한 후에 합격하였기 때문에. 바울은 알고 있어요. 나는 의의 면류관을 받을 그 기준에 합격할 것이다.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생명의 면류관 누구에게 줘요? 죽도록. 누구에게? 예수께 충성하는 자들이. 죽기까지 충성하는 자들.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 온전히 이뤘담도 아니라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영광과 영원한 존귀가 예비된 마련된 부름의 상, 그것을 바라보면서 이 세상에서 괄시를 받더라도, 이 세상에서 배고프더라도, 이 세상에서 억울한 일을 당할지라도 이 영원한 상이 있음을, 약속의 상이 있음을 바라보면서 견딜 수가 있는 것이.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섬기지 말고 기꺼이 하며 양무리의 본이 되라. 교회 지도자들 제일 중요한 건 본이의 본. 저도 마찬가지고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을 주시리라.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 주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명확합니다. 명확해요. 이처럼 주의 최후의 평가의 날이 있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고 이 안개와 같은 짧은 인생을 사는 동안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충성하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주의 제자와 백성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짧지만 우리의 인생에 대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하게 공의로우신 평가가 있다는 사실을 오늘 다시 한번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저희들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신앙생활을 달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영광의 면류관을 예비하여 주시고 우리가 합격하기를 바라시는 주님의 마음을 알고 저희들 더욱더 안개와 같은 짧은 인생을 썩어질 세상의 영광을 구하지 않고 영원한 영광을 바라보면서 더욱더 우리 주 예수님과 하나님의 나라에 집중하며 헌신하는 참된 지혜로운 아름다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과 우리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보혈교회가 이 시대의 하나님의 진리를 자명하고 뚜렷하게 증거하면서 많은 영혼들로 단 한 번의 인생을 헛되게 살지 않고 영원한 보람을 살 수 있도록 도전하는 아름다운 귀한 복음의 교회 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